예, 오늘은 미니멀 라이프를 위한 일본 아이디어 소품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그 첫 번째, 배터리가 없는 친환경 디퓨저. 예, 영상에서 보는 것처럼 촛불과 이제 선풍기 팬이 있고요. 어, 이게 어떻게 디퓨저가 될까 라는 거는 영상을 함께 보시죠. 어, 이 디퓨저는 이제 배터리나 전원장치가 없고요. 어, 일단은 그 팬 뒤쪽에 디퓨저 액상을 놓고 이제 촛불을 이용한 이제 대류 현상을 만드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컵과 이 판 사이에서 기류가 흘러나오고 그 기류에 따라서 팬을 동작시키는 그런 원리죠. 그러다 보니 아주 심플하고, 음, 인테리어 소품으로 아주 좋은 아이디어네요. 일단 가격은 한국 돈으로 한 삼십사만 원 정도 합니다. 그리고 프레임 쪽은 스틸로 구성이 되고, 제가 보기에는, 어, 이 팬을 돌리는 이런 것들이 그 좋은 베어링을 써서 아주 잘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작은 에너지의 기쁨이죠. 마그보드 클립보드. 마그보드가 뭔가 이제 찾아봤는데 특별한 뜻은 없고, 지금 영상을 보고 유추하건대 아마 magnetic board 같아요. 그러니까 자석이죠. 자석 보드를 이야기를 한 겁니다. 어, 이 보드는, 음, 종이를 고정하는 이제 클립 부분, 영상을 보다 보면은 이제 나오겠지만은 그 부분이 이 부분이죠. 어, 이 부분이 상당히 잘 만들어지고 또한 판 스프링 같은 어떤 스프링 계열이 들어간 것 같습니다. 자, 플라스틱 계열인가 당연히 이제 물기가 안 들어갈 거고요. 뭐 측면으로 하면은 거시기 되죠. <laughs> 어, 지금 사이즈를 좀 얘기를 하는데 에이포 사이즈는 뭐 당연히 에이쓰리가 배가 되니까 저렇게 사용을 하고, 하지만은 이 에이포 사이즈보다는 에이파이브 사이즈가 더 실용성이 있다고 이들은 이야기를 합니다. 클립이나 호치케스가 필요 없는 결재판으로 강추합니다. 가격은 육만 이천 원. 차를 먹을 적에도 스마트하게 먹어야 될 것 같네요. <laughs> 이 팟은 이제 스마트 어플과 연동이 되는 팟이고요.
Every tea has its own characteristics and requires special care to fully extract its flavor with all the nuances and complexity.
어, 재료에 따라 이제 그거를 끓이는 온도, 보존 온도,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이제 데이터베이스들을 이제 이 회사에서는 가지고 있는 거죠.
And there are a few very important factors that make all the difference. The brewing temperature and the brewing time called steeping. Teplo Not only knows the special characteristics of each tea, but it also considers your mental and physical state and the conditions of your surroundings to give you a fully personalized tea experience.
어, 어머니께서 아가씨인가요? <laughs> 아무튼 그 자기가 먹고 싶은 티에 대해서 이제 어플에서 이제 고르고,
If your heart rate is high and you're in a stressful and noisy environment, Teplo can brew a calming, sweeter tea for relaxation.
이제 그 고른 것에 대해서 어, 이 재밌는데 자기의 이제 심박수를 더해요.
If your heart rate is low and you're feeling tired, Teplo will brew the same tea differently by increasing the temperature and steeping time and raise the caffeine levels.
그러면은 거기에서 어떠한 차가 뭐 좋다, 아니면 어떻게 끓여라, 레시피를 주는 거죠. 저같이 고급스럽지 않은 사람들은 그냥 인스턴트 홍차나 녹차를 마시겠죠.
Here's how it works. Add water to the kettle, insert your preferred tea leaves, and select the corresponding tea using your app.
그러나 좀 intelligence하고 고급스러운 <laughs> 뭔가 있는 사람들은 뭐 이렇게 마시나
Place your finger on the sensor. Teplo analyzes your stress levels and the ambient noise of your surroundings in order to adapt the brewing process accordingly.
봅니다. 아, 손가락을 대는 거는 그 심박수를 알아내기 위해서 이제 그 손가락을 대는 거고요. 그게 이제 어플에 도달해서 이제 어떻게 어떻게 끓인다, 뭐 이런 식의 이제 프로세스입니다.
When the water temperature reaches its optimal point, the infuser automatically submerges the leaves.
그리고 이제 아까 회전하는 걸 보시면은 그 차가 다 끓이면은 땡 하면은 이제 차가 올라가서 이제 더 떫거나 아니면 더 진한 맛을 내지 않게끔 그런 이제 메커니즘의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It removes them as soon as your brew is ready and keeps the remaining tea at the perfect drinking temperature. Teplo not only brews the perfect cup of tea, its app also enables you to save brewing settings, discover new types of
빨리빨리 해야 되는데요. 예, 손바닥 강판이고요. 뭐 영어로 따지면은 뭐 장난스러운 손바닥 강판 뭐 이렇게 되어 있네요. 어, 뭐 각각의 요리에서 무엇인가 이제 갈아, 갈아서 사용하기 아주 좋은 그런 강판입니다. 휴대용도 좋겠고요. 음. 이 강판은 이제 알루미늄 합판으로 만들었다고 하는데, 아마도 저렇게 모양을 내기 위해서는 프레스 가공이 이루어졌을 거고, 그러다 보면 유추하건대 아마 칠십 계열의 두랄을 사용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네요. 또한 이제 알루미늄을 사용하다 보니까 이제 그 아노다이징이죠. 아노다이징으로 다양한 색상을 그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음. 그러다 보면 이제 알루미늄은 실질적으로 이제 연질이다 보니까 프레스를 대다수는 안 해요. 음. 이것도 어떤 기술 아닌 기술, 아이디어 아닌 아이디어죠. 음. 이렇게 걸어 놓으니까 주방에 아주 이쁜 아이템이 됩니다. 미운 사람 얼굴에는 사용 금지입니다. 예, 회전식 손톱깎이입니다. 그 포장은 아주 고급스럽게 되어 있죠. 어, 근데 조금 디자인이 좀 이상해 보이고요. 어, 색상도 이제 실버와 블랙이 있는데 보니까 아노다이징을 했네요. 그러니까 외관은 이제 알루미늄으로 만들었고, 실제 이제 깎이는 부위는 스테인리스로 되어 있습니다.
그 회전을 한다는데 이제 어떻게 회전하는지는 어, 보니까 이제 발톱 자를 적에 이렇게 사진과 같이 회전을 해서 이제 자른다고 하네요. 어, 이제 사람 발톱보다는 뭔가 짐승의 발톱을 깎을 적에 더 낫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구만 오천 원짜리 회전형 손톱깎이입니다. 지렛대 원리다 보니까 튼튼한 발톱을 가지신 분에게 추천합니다. 예, 등불 양초를 소개해 드립니다. 어, 이 등불 양초는 좀 빛을 안락하게 온화하게 이제 만드는 게 이 아이디어인 것 같고요. 외관은 도기 같은 느낌인데 실적으로 이 재질에 대해서는 정확히 안 나와 있어요. 그리고 방금 전에 이제 초치인이라고 나왔는데, 초치는 원래 이제 제등 행렬할 적에 제등, 이 제등을 이제 초치인이라고 일본어로 이야기를 하고요. 보통 이제 그 종이 등불을 그 이야기합니다. 그 일본 거라고 얘기는 하는데 실제로 우리나라에도 있고 뭐 중국에도 있고 이런 등불 형태는 여러 가지가 있고요. 음, 그러면서 이렇게 시간에 따라서 어, 불빛의 움직임 때문에 또, 또 다른 이제 분위기를 낼 수가 있죠. 그리고 은은하게 뭐 사용하긴 좋은데 뭐 양초이다 보니 당연히 이제 화재 위험은 있겠죠. 어, 이거의 책, 핵심은 뭐 이 불투명한 이 아름다움. 어, 제품을 좀 확대해서 보면은 그 도기 같은 거 안에 이제 양초가 있는 것 같거든요. 근데 실제 이 양초가 이제 특허 받은 건데 이제 녹지 않는 왁스를 사용했다고 돼 있어요. 재활용이 가능할까요? 영원한 all metal pencil이라고 해서 어, 금속으로 만든 연필입니다. 음, 바디는 보통 연필이 나무이지만 이거는 알루미늄으로 만들었다고 하고요. 핵심인 그 연필 심은 특수 합금 코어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지우개로서 지울 수도 있고요. 어, 어떻게 보면은 연필을 안 깎아서 상당히 좋은 <laughs> 제품 중에 하나죠. 우리 학생들이 어마무시 좋아할 겁니다. 음, 뭐 일반 연필보다는 약간은 무겁겠죠. 그리고 이제 그립감도 그 연필이 주는 그립감, 나무가 주는 그립감이겠죠. 정확히 그런 그립감보다는 금속의 그립감이기 때문에 무엇인가 조금 아쉬운 부분은 있을 것 같습니다. 가격은 한 이만 팔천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색상은 블랙, 화이트, 네이비가 있고요. 어떻게 보면은 참 현대사회에 <laughs> 연필 깎는 그 작업도 내 감성인데 그런 것들이 없어지게 되는 것 같네요. 철판 후라이팬입니다. 어, 이 영상은 소리가 너무 좋기 때문에 잠시 에이에스엠알을 들어보겠습니다. 하, 식사들 안 하셨으면은 배가 고프실 겁니다. 음. 이 철판 후라이팬은 이제 플레이트하고 그립이 이제 따로 분리가 가능한 후라이팬이고, 일반 시중에 나온 후라이팬이랑 그렇게 큰 차이는 없지만은 팬 자체가 그 무지 두꺼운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면 저렇게 음식 또는 고기도 캠핑 가가지고 이렇게 구워 먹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이 팬이 사이즈가 이제 백육십 파이, 이백 파이, 이백사십 파이 이렇게 세 종류가 있네요. 가격은 한 구만 오천 원 정도 되고요. 뭐 이런 거 캠핑용품으로 하나씩 들고 다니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홍대 후라이팬이 아직 있는지 모르겠네요.
上のすけ下のすけ。
예, 거꾸로 컵이고요. <laughs> 뭐랄까요? 작은 용기와 더 작은 용기를 합해서 그렇게 팔고 있답니다. <laughs> 그 미니멀 라이프를 지향하는 삶에서 뭐 공간 활용도나 이런 걸로 해서 이렇게 가지고 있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그리고 뭐 컵에 먼지가 안 들어가게끔, 그리고 나 혼자 사는데 손님이 누구 한 분 오신다면은 뭐 간단히 같이 이 컵으로 술, 술잔을 기울이는 거죠. 음. 뭐 단지 이제 플라스틱 컵이다 보니까 뭐 중후한 맛과 어떤 잔열, 보온성 이런 건 좀 떨어질 것 같네요. 먹을때는 하나, 설거지는 둘. 어, 사케를 먹을 때 미니멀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세트입니다. 뭐 하나는 안주, 하나는 사케를 담을 수 있는 주전자, 하나는 컵. 음, 이 작가가 그 떡 모양을 상상하면서 만든 거고요. 어, 그 고급 주석을 사용해서 만든 것이고, 밑바닥을 보면은 이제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음, 겹쳐서 쌓을 수 있기 때문에 공간도 절약하고 그 공간 효율성도 그 많이 생기겠네요. 어, 이 미니멀 라이프에 좋은 그 술잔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먹다 보면 취해서 주전자로 <laughs> 사용하는 걸 컵으로 사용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